영국 증권 거래소 비트코인 ETP 최초 상장. 비트코인 상장지수 상품 ETP가 영국 증권 거래소에 처음으로 등장한다. ETC 그룹은 1일 미국 시간 영국 런던의 에커스 어귀스 거래소에 7일 비트코인 ETP가 상장된다고 발표했다. ETC 그룹은 영국 런던 소재의 암호화폐 전문 투자사로서 올해 1월 스위스 증권 거래소에 비트코인 ETP를 상장시켰다. ETC 그룹에 따르면 이번 상품은 영국 시장에서 거래되는 최초의 암호화폐 ETP다. 영국 정부가 암호화폐 파생상품 승인에 부정적인 기조를 취해온 만큼 ETP 출시도 다른 국가에 비해 다소 늦어졌다. 이번 ETP는 영국 파운드, 미국 달러, 스위스 프랑, 유로화 총 4개의 통화로 매매가 가능하다. 스위스에 본사를 둔 6X클리어가 청산을 담당할 예정이다. 이날 ETC 그룹은 프랑스 파리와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의 유로넥스트 증권 거래소에 비트코인 ETP와 이더리움 ETP를 상장시키기도 했다. 브래들리 듀크 ETC 그룹 최고 경영 책임자는 우리가 100% 뒷받침하는 암호화폐 ETP를 통해 고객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에 노출될 수 있다.